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죽으면 우리 애들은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짐이 되기 싫고 가난을 물려주지 않으려고 평생을 노력하시죠. 그런데 여기 돌아가신 아버지가 자녀에게 억대 연봉을 물려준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볼게요.
저희 아빠는 정말 특별한 분이셨어요. 애터미라는 회사에서 임페리얼 마스터라는 최고 직급을 달성하셨고 그 덕분에 억대 연봉자셨죠. 처음에는 다단계 한다고 육 년이나 수신 차단하고 지냈던 철없는 딸이었지만
딸아, 딱 한 번만 애터미 세미나에 가보자꾸나.
오십만 원 주면 갈게요. 매장 문 닫아야 하는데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
그래, 내가 온다면 그 오십만 원 아깝지 않지.
아빠는 정말로 오십만 원을 주셨고 저는 마지못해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그날 아빠의 로열 승급식이 있었고 저는 회장님의 말씀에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진짜 부자는 평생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십 년 안에 평생 쓸 돈을 벌어야 그게 진정한 부자입니다.
그 말씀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어요. 그리고 아빠와 로얄 승급 여행을 갔을 때였죠. 크루즈 배 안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데 화요일이 되니까 제 통장에 수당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나랑 같이 배 안에 있는 로열 마스터님들은 수당이 얼마나 들어왔을까? 그 순간 제가 깨달았어요. 아, 이게 바로 회장님이 말씀하신 십 년 안에 평생 쓸 돈을 벌 수 있는 진정한 부자가 되는 방법이겠구나. 저는 미련 없이 핸드폰 매장을 정리하고 애터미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애터미는 정말 신기한 사업이었어요. 제품을 써보고 좋으면 주변에 알리는 것만으로도 수입이 생기는 거죠. 저는 스스로를 걸어다니는 쇼핑몰이라고 생각했어요. 피부도 정말 좋아졌고요. 예전엔 기미 주근깨 때문에 비싼 시술도 받고 다녔는데 애터미 앱솔루트 화장품이랑 이브닝 케어 꾸준히 썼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렇게 사업에 매진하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저희 아빠 박동철 임페리얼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아빠는 마지막 순간까지 애터미 생각뿐이셨어요.
회장님께 애터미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해줘. 내가 없어도 우리 가족 돈 걱정 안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파트너들에게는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전해줘.
아빠는 마지막까지 저희 가족을 걱정하셨지만 동시에 애터미 덕분에 저희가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되었다고 감사해 하셨어요. 이 사회에서 자녀에게 빚만 안 물려줘도 성공한 거라고 하죠. 하지만 애터미는 다릅니다. 일시금이 아니라 제가 죽는 그 순간까지 통장에 계속 돈이 들어오는 지속적인 수입 코드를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는 제 자녀에게 그리고 손주에게까지 상속이 된다는 사실. 우리 아빠가 제게 물려주신 건 단순한 돈이 아니었어요. 저와 제 미래 세대의 삶을 보장해주는 자유였죠. 여러분도 혹시 가난을 물려주기 싫다면, 자녀에게 든든한 미래를 선물하고 싶다면 애터미를 한번 알아보세요. 억대 연봉이 힘들다고 생각된다면 우선 이백만 원, 그것도 힘들다고 생각된다면 백만 원이라도 생각하고 시작해보세요. 애터미는 무한단계, 무한누적입니다. 싸고 좋은 제품도 많고요. 애터미를 통해 당신의 꿈과 자녀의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애터미 회원가입은 똑똑한식품 누르고 위쪽에 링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가입비, 월회비, 연회비, 월간 유지비 없습니다.